안녕하세요, jman입니다. 로또 1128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복귀 영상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장기 출연 7수입니다. 52주에 도전한 첫 번째 번호에서는 30번, 두 번째 번호에서도 30번, 48주에 도전한 세 번째 번호에서도 30번이 출연했습니다. 이렇게 중복수 6수 중에서 30번이 출연을 했네요. 보너스볼 회귀 분석에서는 125회기에 10번 출연했죠. 하나 큰 이웃수에서는 95회기를 말씀드렸죠. 여기서는 37번이 출연을 했네요. 하나 작은 이웃수에서는 87회기를 말씀드렸는데 여기서는 15번, 30번, 10번 이렇게 세 수가 출연했습니다. 징검다리 패턴에서는 641회에 37번 출연했습니다. 회귀 분석에서는 1093회기에 37번이 출연을 했네요. 두 수 이상 출연하는 회기에서는 118회기에 15번, 176회기에 30번과 31번, 547회기에서는 보너스볼 32번 출연했고 623회기에서는 31번, 762회기에서는 15번, 30번, 31번, 881회기에서는 15번, 1006회기에서는 30번, 1032회기에서는 31번 이렇게 각 회차마다 한 수에서 세 수까지 출연을 했네요. 여기 774회기와 934회기만 출연하지 않고 나머지는 모두 출연을 했네요. 그러나 1등 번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15번, 30번, 31번 보너스볼까지 4수밖에 안 나왔네요. 그럼 다음 보겠습니다. 제외 빈도가 높은 끝수입니다. 첫 번째 패턴은 1끝, 두 번째 패턴은 5끝. 이렇게 제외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만은 이렇게 31번, 15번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 여기는 출연 빈도가 두 번밖에 없기 때문에 출연할 때가 백인됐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출연 빈도가 높은 끝수입니다. 첫 번째 패턴은 7끝, 두 번째 패턴은 1끝, 7끝과 1끝 모두 출연을 했죠. 여기는 한번 제외될 때가 됐는데 계속 출연하고 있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1128회를 시작하겠습니다. 1127회에 당번이 이렇게 출연했기 때문에 1128회에 다시 한번 들고 갑니다. 첫 번째 번호는 4번, 7번, 12번, 16번, 21번, 30번, 38번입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쭉 한번 보겠습니다. 2023년 7월 15일이 첫 주가 되겠습니다. 7월, 8월 윗번호와 한번 비교해 보면서 한번 쭉 보시기 바랍니다. 9월, 10월, 11월, 12월, 1월 잘 맞고 있죠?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이렇게 52주간 1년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이렇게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53주에 도전을 하는데 이번에도 출연할 수 있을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대부분 1년이 되면은 거의 제외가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래도 계속 이어가 봐야겠죠? 그럼 두 번째 번호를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번호는 3번, 8번, 16번, 26번, 30번, 36번, 40번입니다. 이건 역시 52주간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는 번호입니다. 이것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것도 2023년 7월 15일이 첫 주가 되겠습니다. 한번 빠르게 보겠습니다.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이건 역시 52주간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 번호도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 번호는 4번, 7번, 12번, 16번, 26번, 30번, 44번입니다. 이것은 49주 동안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는 번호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주는 2023년 8월 5일이 첫 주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8월, 9월, 10월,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49주 동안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죠. 세 번호를 한꺼번에 보겠습니다. 첫 번째, 52주 연속 출연한 번호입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52주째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는 번호입니다. 세 번째 번호는 49주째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는 번호입니다. 한번 중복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4번 중복, 7번 중복, 12번 중복, 16번 중복, 26번 중복, 30번 중복. 이렇게 중복수는 4번, 7번, 12번, 16번, 26번, 30번 6수입니다. 그리고 싱글 번호는 8수입니다. 여기서 10주 이상 장기 미출 번호가 있죠. 그 번호는 7번. 이 7번은 12주 미출된 번호죠. 그리고 36번은 10주간 미출된 번호입니다. 장기 미출 번호는 참고하셔서 잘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10주 이상 미출된 번호는 가능하면은 잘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럼 한 수씩 줄어들죠. 중복수에서 한 수 줄어들고 싱글 번호에서도 한 수 줄어듭니다. 잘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보너스볼 회귀 분석입니다. 회귀는 저번 주에 이어서 125회기입니다. 회차 1102 마이너스 회귀 125는 977, 그래서 977회부터 회차와 보너스볼만 이렇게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 놓은 것이고요. 그런 다음에 보너스볼을 가지고 당번 7개를 큰 수에서 작은 수로 빼봅니다. 16-13은 3, 16-14는 2, 이런 식으로 모든 번호를 한번 빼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번호들이 다음 회차에 당번이 한 수에서 세 수까지 자주 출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2번과 10번이 이렇게 두 수가 출현했죠. 125회기는 저번 주에 이은 것이기 때문에 저번 주에 보신 분들은 스킵하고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처음 보시는 분들은 한번 쭉 보셔야겠죠. 두 번째는 2번과 21번이 이렇게 또 두 수가 출현했고, 그 다음에는 6번과 11번, 다음에는 3번, 다음에는 31번과 29번, 다음에는 7번과 19번과 27번, 다음에는 12번, 다음에는 22번, 다음에는 3번, 다음에는 36번. 계속해서 보시면은 다음에 13번, 다음에는 16번과 19번, 7번, 12번, 23번, 16번, 7번, 15번, 1번, 19번, 24번, 31번, 3번, 22번. 그리고 나서 한 번 안 나왔습니다. 다음에는 17번과 28번, 다음에는 6번, 다음에는 5번과 9번, 다음에 10번. 이번에 1128회에 나올 차례는 1002회에 해당하는 번호 5번, 9번, 15번, 16번, 22번, 17번입니다. 여기서 장기 미출 번호는 22번, 17주 미출된 번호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웃수 중에서 하나 큰 수를 찾아봅니다. 회기는 저번 주에 이어서 95회기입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만 한번 잘 살펴보시고 저번 주에 보신 분들은 스킵하고 마지막으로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1102 마이너스 회기 95를 빼니까 1007이죠. 그래서 1007회부터 쭉 불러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1007회의 당번들 중에서 하나 큰 수가 1102회에 당번이 어떻게 출현하는지 이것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1007회에는 19에 하나 큰 수 20번, 21에 하나 큰 수 22번, 25에 하나 큰 수 26번 이렇게 세 수가 출현합니다. 다음에는 9에 하나 큰 수 10번, 11에 하나 큰 수 12번, 30에 하나 큰 수 31번 이렇게 또 세 수가 출현했고, 그 다음에도 21번, 30번, 35번 이렇게 세 수가 출현했고, 그 다음에는 16번과 37번이 또 출현했고, 그 다음에는 36번, 그 다음에는 6번 이렇게 하나 큰 수가 한 수에서 세 수까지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끔가다 한 번씩 쉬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 수, 또 네 수 출연했죠. 두 수 출연하고 또 두 수, 그 다음에 한 수, 그 다음에 두 수, 두 수, 한 수, 세 수, 한 수, 세 수, 두 수, 한 수. 이번에 1128회에 나올 번호는 1033회의 번호, 3의 하나 큰 수 4번, 11의 하나 큰 수 12번, 15의 하나 큰 수 16번, 22의 하나 큰 수 21번, 35의 하나 큰 수 36번, 44의 하나 큰 수 45번, 10의 하나 큰 수 11번입니다. 여기서 장기 미출 번호는 36번, 10주간 미출된 번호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유수 중에서 하나 작은 수를 한번 찾아봅니다. 회기는 이건 역시 저번 주에 이어서 87회기입니다. 1091 마이너스 회기 87을 하면은 1004, 그래서 1004회부터 쭉 불러온 것이고요. 1004회의 당번들 중에서 7번이 1091회에 하나 작은 수 6번으로 이렇게 출연을 했죠. 그 다음에는 8의 하나 작은 수 7번과 27의 하나 작은 수 26번이 이렇게 또 출연했습니다. 다음에는 11의 하나 작은 수 10번과 36의 하나 작은 수 35번이 이렇게 또 두 수가 또 출연했네요. 그 다음에는 7번과 15번, 다음에는 8번과 29번과 40번이 출연했고, 다음에는 19번과 43번, 다음에는 또 세 수, 다음에는 또 한 수, 또 한 수, 한 수, 한 수, 두 수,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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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두 수, 한 수, 한 수. 그리고 연속해서 두 번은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세 수, 두 수, 한 수, 한 수, 한 수, 한 수, 한 수, 세 수. 이번에 1128회에 나올 번호는 6의 하나 작은 수 5번, 7의 하나 작은 수 6번, 9의 하나 작은 수 8번, 11의 하나 작은 수 10번, 17의 하나 작은 수 16번, 18의 하나 작은 수 17번, 45의 하나 작은 수 44번입니다. 여기서 장기 미출 번호는 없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엔 징검다리 패턴입니다. 징검다리 패턴은 한 주씩 건너뛰면서 당번이 출현하는 것을 징검다리 패턴이라 합니다. 그럼 1106회부터 시작합니다. 1106회에 대응하는 회차는 459회의 당번입니다. 459회의 당번들 중에서 4번이 1106회에 4번으로 이렇게 출연했죠. 그런 다음에 한 줄을 건너뛰고 그 다음에 461회에는 31번과 40번이 1107회에 이렇게 두 수가 출연하죠. 또 한 줄을 건너뛰고 463회에는 44번이 1108회에 44번으로 이렇게 또 출연합니다. 이런 식으로 한 줄을 건너뛰면서 당번이 연속해서 출연합니다. 465회에는 13번, 467회에는 24번, 469회에는 4번과 33번이 출연했고, 그리고 여기서 한 번 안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13번과 20번과 8번이 출연했고, 그 다음에는 16번과 3번이 출연하고, 다음에는 32번, 다음에는 25번, 다음에는 3번과 4번, 다음에는 15번, 다음에는 20번, 다음에는 41번, 다음에는 8번, 다음에는 35번, 다음에는 26번, 다음에는 34번, 다음에는 44번, 다음에는 5번과 40번, 다음에는 10번과 31번, 그리고 1128회에는 503회의 번호 1번, 5번, 27번, 30번, 34번, 36번, 40번입니다. 여기서 장기 미출 번호는 27번, 41주간 미출된 번호죠. 36번은 10주간 미출된 번호라 그랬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회귀 분석입니다. 회귀는 1093회귀죠. 1105 마이너스 회귀 1093 하니까 12회차입니다. 12회차에 11번과 39번이, 1105회에 39번과 11번이 이렇게 두 수가 출연합니다. 13회에는 42번이 출연을 하고, 그 다음에는 6번과 31번과 40번, 다음에는 37번, 다음에는 33번과 40번, 다음에는 3번, 다음에는 3번과 13번, 다음에는 26번, 다음에는 20번, 다음에는 32번, 다음에는 8번, 다음에는 17번, 다음에는 36번과 7번, 다음에는 16번, 다음에는 20번, 다음에는 26번. 그리고 여기에서도 한 번은 안 나왔습니다. 다음에는 34번, 다음에는 35번, 다음에는 28번, 다음에는 6번과 14번과 25번과 44번, 다음에는 4번과 9번과 40번과 7번, 다음에는 37번. 이번에 1128회에 나올 번호는 35회의 번호 2번, 3번, 11번, 26번, 37번, 43번, 39번입니다. 여기서 장기 미출 번호는 43번, 16주 미출된 번호죠. 39번은 19주 미출된 번호입니다. 참고하셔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수 이상 출연하는 회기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118회기와 299회기입니다. 회차가 많은 관계로 이렇게 5회차씩만 끊어서 봅니다. 1123 마이너스 회기 118은 1005죠. 그래서 1005회차부터 1010회까지 이렇게 6회분 6회차씩 불러왔습니다. 118회기부터 보겠습니다. 1005회에는 13번과 24번 이렇게 두 수가, 1123회에 두 수가 나왔죠. 1006회에는 8번과 17번 이렇게 두 수가 또 나왔고, 1007회에는 25번과 40번이 나왔고, 1008회에는 9번과 11번, 1009회에는 15번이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 이번에 1128회에 나올 번호는 1010회의 번호, 이 번호들 중에서 출연할 수 있겠죠. 299회기는 세수, 824회에 세수, 다음에 두수, 다음에 두수, 다음에도 두수, 그리고 한 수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1128회에 나올 번호는 829회의 번호, 이 번호이겠죠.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회기는 307회기와 373회기입니다. 이것도 한 번에 보겠습니다. 307회기는 한 수, 두 수, 세 수, 한 수, 두 수. 이번에 1128회에 나올 번호는 821회의 번호, 이 번호입니다. 373회기는 두 수, 세 수, 두 수, 한 수, 세 수, 세 수. 이번에 1128회에 나올 번호는 755회의 번호, 이 번호입니다.
세 번째 회기는 384회기와 415회기입니다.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384회기는 두 수, 두 수, 한 수, 두 수, 두 수씩 출현하고 있고, 415회기는 두 수, 한 수, 두 수, 두 수, 두 수씩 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1128회에 나올 번호는 744회의 번호와 713회의 번호입니다. 네 번째 회기는 762회기와 769회기입니다. 이건 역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762회기는 두 수, 두 수, 두 수, 네 수, 세 수 이렇게 출현하고 있고, 769회기는 한 수, 두 수, 두 수, 두 수, 두 수 이렇게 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1128회에 나올 번호는 366회의 번호와 359회의 번호입니다. 다섯 번째 회기는 892회기와 1032회기입니다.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892회기는 한 수, 한 수, 두 수, 두 수, 두 수씩 출현하고 있죠. 1032회기는 세 수, 세 수, 두 수, 두 수, 한 수씩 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1128회에 나올 번호는 236회의 번호와 96회의 번호입니다. 10개의 회차를 모두 모아보면 이와 같습니다. 전회차와 같이 한 회차에 한두 수씩만 남겨놓고 여러분들의 제외수를 제거하여 주시고 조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10개의 회차의 빈도표죠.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온 번호 1번이네요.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온 번호는 대부분 출현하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끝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외 빈도가 높은 끝수입니다. 이건 역시 저번 주에 이어서 보는 것입니다. 첫 번째 패턴은 5구 끝수와 6구 끝수를 더할 차례죠. 더하니까 8끝이 되겠고요. 두 번째 패턴은 2구 끝수 5와 6구 끝수 7을 더하니까 12, 그래서 2끝이 되겠네요. 출현 빈도가 높은 끝수도 저번 주에 이은 것입니다. 첫 번째 패턴은 1구 끝수 0과 2구 끝수 5를 더하니까 5끝이죠. 두 번째 패턴은 4구 끝수 0과 6구 끝수 7을 더하니까 7끝이 되겠고요.
여기는 이제 한번 제외될 때가 됐는데 계속 출연하네요. 참고하셔서 잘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